이 친구?
아, 컨디, 컨디, 컨디.
오, 맵 레벨 개 높은데? 기본은 하네? 기본은 하는 건가? 그냥 현지인 같은데?
얘네 거 찍어줘. 우리 팀 거 찍어줘.
나보다 킬렙 높으면 잘하는 거지.
나 찍고 있어. 여자답게 숏 한번 가볼래?
누가 여잔데?
너. 야, B.
오, 야.
야, B, B, 피클, 피클.
아씨, 또
아.
잡는데.
오, 야, 각인이 형 존나 잘한다.
안 듣잖아. <laughs> 컨 D 대 D. D 바오야.
아, 예, 빨리 전 거야, 빨리.
<laughs>
와, 잘한다.
아, 오보그 맵 개같네.
아따, 잘 돌아다닌다.
일장이.
와우.
벌써.
오, 개 잘한다. 왜 마스터라냐.
안 들어도 잘하는구나.
똥꼬 그만 빨아라.
나와 거래를 하고 싶다고?
에, 숏, 나오는 것만 봐줄게.
지원아, 삐엄스 한번 갈게. 에이, 정면스나. 와우.
아, 이거를, 씨발.
와, 정면스나 둘, 정면스나 둘. 야, 정면스나 둘이야. 에이, 아, 야.
어, 아, 숏 들어오는 것만 볼게. 머리 오는 것만 봐.
저 들어, 하나 다운이고.
볶아줘.
정면스나. 2층, 2층, 2층 필! 2층, 2층 필! 야, 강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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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나!
야, 홀드 필이야. 홀드 필.
중통 간거 같은데? 아, 얘는 내 강나?
그래픽 뭐야? 그래픽 뭐야?
중통이 필! 앞에 받는다.
너무한다, 형.
아, 앵글 쪽이야, 앵글 쪽.
<laughs>
낚시 조심해봐.
아, 어디 갔냐.
1문 간거 같은데? 이거 A 2단 나와, 이거. 얘, 하나 몰라.
아, 얘가 여기 있네. 하.
아, 상대 1등, 씨발, 뭐냐? 너 1등이야.
나 넘어갈게, 그냥. 1턴이네.
내가, 비싼데?
와서!
봐줘.
정말 더, 정말, 정말 쓰나 하나 더. 아, 나 정말 하나 더, 정말 하나 더.
민치리 거 좀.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아, 뭐 즐겁자고 하는 건데.
야, 으띠야, 폭 있어? 어, 얘 홀일걸?
응.
아, 홀. 에이, 아이, 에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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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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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나, 에롱, 에롱, 에롱. 아니야, 아니야, 거기 아니야.
Mission clear. Blue team wins.
씨발, 이게 안 맞아. 이게 안 맞아.
아니, 이건 올랜덤이야. 그냥 매칭인데.
애쇼 오는 것만 볼 거야.
아! <laughs>
뭔데?
뛰는 거 조심. 나 인하는 것만 보고.
이거 몰라.
어딜? 죄송해요.
뭔데, 하다.
반샷.
지금까지. 내가 잡겠다. 내가 잡겠다.
반샷이라고?
내가 잡겠다. 내가 잡겠다.
B 들어간 거 아니야?
Mission clear.
나이스.
어.
Team win.
누가 자꾸 꽁알꽁알거려. 어.
예? 예?
어. 아니, 아니, 아니야.
정말 나 다운.
내가 할 게 없네. 격자.
야, 싸, 나 다운이야. 싸, 나 다운이야. B 가봐, B 가봐. 어디야?
아, 비 왔어.
나이스.
2층, 2층, 2층.
아!
예?
아, 왜 이렇게 반샷이 되지?
예, 2층이었던 애.
2층이야?
2층이었는데 빠진 거 몰라.
아, 근데 이거 고스트 좀 문제가
빠진 거 같은데?
너무 멀어. 이거 Alt 1로 해줬으면 좋겠어. Alt 6은 너무 멀지 않아?
Mission clear.
나이스.
Blue team win.
저 Alt를 내 마음대로 좀 설정하게 됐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별로 손이 안 가.
응.
그래, 그래. 각인이 형. 이번 판도 부탁해.
아이고.
아, 폭이 이렇게 늦게 와. 적개고 하나, 적개고 하나. 쌤, 개바도 하나. 빼, 깨벽 필. 깨벽인, 깨벽인. 깨벽 간다. 하나 책방 간다. 하나 책방. 책방 봐야 돼, 책방. 유양이 형 책방 봐야 돼. 힘이 지른 거 몰라. 아, 다운, 다운.
이거 어디냐? 책방인가 보다.
야, 깨병 내려갔어, 깨병 내려갔어, 얘들아. 한 명, 그냥 수나 검풀해. 검문대, 그냥 앞에서.
B간 거 같은데?
라플은 총 들고.
은총이 앞에 먼저 가자.
그래?
아웃코스 체크 안 했다, 우리.
오, 내려온다, 다시.
Mission clear. Blue team win.
로드나인 자유 게시판 닫았다고? 이 새끼들 왜 이럼?
아, 103은 꼬챙이가 왜 이렇게 무섭지?
샘포, 샘포, 샘포. 개부점, 개부점, 개부 가능해? 형들? 개부 가능할까?
좀 느리긴 해.
이거 다운.
개부 따.
아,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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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배. 적배 지하철, 적배 지하철, 적배 지하철.
그냥 깨병 내려갈게. 따라올래, 형들? 어, 따라올래? 진짜야.
하나 적배 지하철 내려가던가.
갈게.
아, 좀 많이 느리긴 해. 네, 나이스.
Blue team win.
안에 피일이던데?
그래?
어, 한 대만 했다 죽던데?
나 이거 힘들었는데.
형, 개구 가능해?
개구둘, 개구둘, 센둘, 센셋.
개구 가능해?
적자수 지르는데?
우리 쌤 보고 있어?
네.
쌤 안 봐?
적게 살고 다운. 내가 적게 살고 개구 하나 탔다.
개구, 센, 개구센.
개구 하나에
파이브 다운.
개구.
개구.
야, 이거 뭐 할 게 없는데?
딜리! 얍! 딜리!
칼 던질 수 있지? 칼폭 있잖아.
형들, 올게나 가자.
이거.
아, 너무, 너무, 너무 티나는데? 그냥,
원래.